그래서 이 새 연락처 추가 버튼을 터치를 합니다. 자, 그러면 화면이 바뀌게 되는데 바로 앞에서 봤던 이런 화면을 똑같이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. 즉, 이 화면으로 오기 위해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뭐 몇 가지가 있다라는 것이죠. 자, 이 화면으로 왔습니다. 즉, 연락처 등록 화면입니다. 여기서 여러분들은 이번에는 이름을 입력을 할 거고요. 또한 전화번호도 입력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왜? 앞에서 전화번호를 입력을 미리 해두지 않았죠. 따라서 이름과 그리고 전화번호 이 두 개를 기본적으로는 저장을 해 주셔야 됩니다.